안녕하세요, 갓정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 물건은 바로 두둥, 애플에서 사온 어떤 것입니다. 어떤 것입니다. 오늘 애플 매장에 가서 직접 고생 끝에 사온 제 물건은 바로 맥북 프로와 에어팟 프로! 바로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제가 살면서 이렇게 큰 돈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학생 할인을 받아서 백삼십 불 할인을 받았고 에어팟도 이백십구 불을 할인을 해주는데 백십 불을 더 얹어서 맥북, 아니야, 에어팟 프로를 샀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샀습니다. 그래서 tax까지 다 해서 이천육백팔십팔 점 이구 달러를 냈습니다. 아우. unboxing을 하면서 안에 자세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굉장히 떨리네요. 굉장히 떨리네요. 어우, 박스를 꾸길 순 없어. 가필드와 함께하는 맥북 언박싱. 두둥. 슈둥 슈둥 슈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졸라 이뻐! 일단은 안에는 이 맥북과 충전 케이블, 어댑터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짜란, 짜란. 옷. 제가 이번에 구입한 맥북은 스페이스 그레이입니다. 색이 음, 잘 안 담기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봐야겠다. 짜잔. Holy moly. 오, 오, 오! 켜졌어.
맥북 프로를 사게 된 결정적 계기는 바로 이 위에 있는 터치바, 터치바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 일반형보다 고급형을 사게 된 계기는 학교를 다니면서 뭐 강의도 듣고 과제도 하겠지만 일단 영상 편집을 돌릴 수 있는 랩탑을 사고 싶었고, 그래서 오랫동안 생각해온 게 맥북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설정을 하고 싶, 싶, 싶습니다. 싶습니다. 얼른 설정을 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에어팟 프로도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는 에어팟과 에어팟 케이스, 귀에 꽂는 귀에 꽂는 고무와 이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케이블은 어, 뭐야? 이건 충전을 어떻게 해? 몰라. 어떡하지? 당황하지 않고 케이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롱 따란. 예! 오! Noise canceling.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이 세상에 나밖에 없어. 일단은 에어팟 프로와 맥북 프로를 드디어 제 손에 갖게 되었고요. 얼른 맥북 프로도 설정을 하고 에어팟도 설정을 해서 다음 영상부터 맥북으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행복해, 행복해! 지금까지 갓정의 맥북 프로와 에어팟 프로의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대망의 내, 내가 맥북, 맥북을 사게 된 이유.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어씨, 깜짝아. 어, 깜짝아. 티, 티. 안녕하세요. 애플 호구 갓정입니다. 애플. Oh yes.